Grow together, Shine forever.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이 백 일도 채 남지 않았어. 아시아 최초로 열리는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은 내년 일월 십구일에 막을 올려 십사 일간의 대장정을 펼치게 돼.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에 이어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 개최까지 강원특별자치도는 동계스포츠의 핫플로 자리 잡은 거지.
좋은 성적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은 세계 각국에서 수만 명의 참가자가 강원도로 모이게 돼. 이번에 펼쳐질 일곱 개 경기 열다섯 개 종목 중 어떤 종목이 가장 기대돼? 우리나라 올림픽 효자 종목인 스케이팅부터 컬링, 아이스하키 등 다섯 개 종목 빙상 경기는 물론이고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봅슬레이, 스켈레톤, 스키와 바이애슬론, 루지까지 설상 경기 열 개 종목도 짜릿한 재미를 선사할 예정이지. 믓찌다! 청소년 국가대표 함께할 때 빛나는 우리라는 슬로건처럼 전 세계 청소년들이 화합하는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 경기 직관 놓치지 마.